네, 오늘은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인데요. 헛된 경배, 헛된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어제 말씀에서 사무엘이 분명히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버리셨기 때문에 나도 왕을 따라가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사무엘이 사울 왕과 함께 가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 여러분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이에 사무엘이 돌이켜 사울을 따라가매 사울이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네. 여러분, 사울 왕이 사무엘에게 하나님을 경배하러 가자 이렇게 요청을 하는데 뭐라고 이야기하죠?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울이 지금 이제 사무엘에게 하나님께 경배하러 가자라고 했을 때 그의 목적은요, 자기 자신을 높이는 것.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어떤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백성들 앞에서 자기 자신이 높아지기 위해서, 나를 높여주기 위해서 같이 가서 여호와께 경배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사울 왕의 지금 이 목적, 하나님을 경배하러 가자고 하는 목적이 하나님을 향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향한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분명히 이제 사무엘이 함께 사울 왕과 같이 가서 하나님을 경배하면 이제 장로들과 또 백성들이 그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스라엘 왕으로서 사울 왕이 아직 여전히 그 왕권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구나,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사무엘이 같이 가지 않고 사울 왕만 가서 경배를 한다든지 하는 일이 벌어지면 분명히 백성들이나 이제 장로들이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할 겁니다. 왜, 왜 선지자, 사무엘 선지자가 같이 함께 하지, 하지 않았습니까? 왜, 어, 하나님과 혹시 어떤 왕께서 어떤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까? 이런 의혹들이 분명히 생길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사울 왕이 이제 그걸 생각해서 사무엘에게 나와 같이 가자고, 나와 같이 가서 하나님께 경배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사무엘이 이 말을 듣고요, 발걸음을 돌이켜서 사울 왕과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러 갑니다. 아, 분명히 이 지금 사울 왕의 경배, 하나님을 경배하는 이 목적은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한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경, 높이기, 백성들 앞에서 자기 자신을 이렇게 높이기 위한 지금 행위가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 사무엘이 사울 왕을 따라서 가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배하게 합니다. 그럼 여러분, 왜 사무엘이 사울 왕을 따라서 갔을까요? 이, 이 지금 하나님을 경배하게 하는 목적이 분명히 온전한 목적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사울 왕이 하나님께 경배한다고 할지라도 사실 하나님은 사울 왕의 경배를 이미 받지 않으실 지금 상황입니다. 네. 그가 하나님을 경배하러 가서 경배한들 과연 하나님께서 사울 왕의 경배를 지금 받게, 받으시겠어요? 지금 받으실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걸 분명히 사무엘도 다 알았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무엘이 사울 왕과 같이 함께 가서 하나님을 경배해요. 그래서 사울 왕이 하나님을 경배하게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요, 그 이유를 알 수 있는 내용이 나오는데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하였더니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 칼이 여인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여인 중 네 어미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하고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아멘. 사무엘이 아말렉 왕 아각을 백성들에게 끌고 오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칼로 아각을 찍어서 쪼개는 아주 처참한 처형을 행합니다. 사무엘이 사울왕과 함께 동행했던 목적은요, 사울왕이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울왕이, 사울왕이 행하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을 완수하기 위해서, 준행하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말렉 왕 아각은 지금 누가 살려주고 있었죠? 사울왕입니다. 사울왕. 예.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모든 사람들을 다 진멸하라고 그렇게 명령하셨는데, 근데 사울 왕이요, 아각을 살려줬어요. 아말렉 왕 아각을 그냥 살려줍니다. 전쟁에서 이렇게 두 나라가 싸우다가 이렇게 한 나라의 왕이 붙잡히면 이렇게 어떤 경우에는요, 좀 이렇게 그 왕을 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왕을 자기 밑에 수하처럼 두는 그런 일을 합니다. 근데 왜 그러냐면 그렇게 해야 내가 훨씬 더 높다는 것을 백성들에게 드러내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이렇게 자비로운 왕이다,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말렉 왕 아각을 지금 사울 왕이 살려줬던 이유도요, 그런 목적이 있었던 거예요. 자기 자신이 우월하다라는 걸 보여주면서 또 한편으로는요, 자기 자신의 그 너그러움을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사실 아각을 살려준 행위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겁니다. 사울 왕의 이 말씀을, 사울 왕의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아각을 살려줬던 이 모습을 사울 왕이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그 아각 왕을 죽임으로 말씀을 준행하는 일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지금 사무엘이 아각을 쳐서 칼로 쳐서 쪼개서 처형하는 일을 했어요. 그럼 여러분, 이 모습을 사울 왕이 봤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분명히 자기가 살려줬거든요. 그런데 그 자기가 살려준 그 왕, 아각 왕을 사무엘이 나서서 직접 처형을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사울 왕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굉장히 아주 민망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왕의 명령으로 지금 이 아말렉 왕을 살려준 거거든요. 그런데 백성들이 다 보는 앞에서 그 왕의 명령으로 살려준 아각 왕을 사무엘 선지자가 그냥 칼로 탁 쳐 죽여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행위가 되는 거죠? 왕의 명령을 번복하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분명히 앞에서 사울 왕이 사무엘에게 이스라엘 장로들과 백성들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 나를 높일 수 있도록 같이 가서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실제적으로는 어떤 일이 벌어졌죠? 왕의 명령이 아무 의미 없다는 걸 그냥 만천하에 보여준 거예요. 지금 사울, 사무엘은요, 백성들 앞에서 사울 왕의 이런 이 명령이 아무리 왕의 명령이라 할지라도 그 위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사울왕이 명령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이 더 위험하다. 그리고 그것이 더 준엄하다. 그러니 그것을 먼저 지켜야 한다. 이걸 지금 만천하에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에게 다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요, 오히려 사울왕의 왕권이 높여지는 게 아니라 <laughs> 낮춰집니다. 사울왕이 명령했던 그, 그 준엄한 왕의 명령이 한순간에 그냥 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돼버리고 대신에 무엇이 높여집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높여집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하나님의 뜻이 높여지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아, 그래서 아마 이, 이 순간 사무엘이 이 아각왕을 처단하는 그 순간 예, 사울왕은요 정말 기분이 상했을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민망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일 후에 두 사람이 다 이렇게 돌아갑니다. 예, 돌아가고 나서 사무엘은요 사울왕을 죽을 때까지 만나지 않아요. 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사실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스스로 높이는 자를 낮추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스스로 높이는 교만한 자를 높여, 높여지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을 높이려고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낮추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서 우리를 낮추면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늘 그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고 악한 모습으로 서 있을 때 하나님은 절대로 그것을 간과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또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어, 이런 이제 지금 사울왕의 이 소망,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그리고 장로들 앞에서 나를 높이기 위해서 우리 같이 하나님 앞에 경배하러 가자라고 했을 때 그, 그 소망이 어떻게 됐죠? 헛된 소망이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사울왕과 똑같은 헛된 소망을 품고 있었던 한 사람이 또 있었죠. 그게 누굽니까? 아말렉 왕 아각이었습니다. 아각이 사무엘이 자신을 부르니까 아, 이제 나 풀려나겠구나 이러면서 옵니다. 내가 드디어 살았다 이러면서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죠? 오히려 사무엘이 직접 칼로 아각왕을 처형합니다. 아주 몸을 그냥 다 쪼개버리는 그런 아주 처참한 그런 처형을 지금 이제 사무엘이 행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악한 자들의 최후가 어떤 모습이 되는가 한번 보세요. 스스로 자신을 높이려고 했던 교만한 왕은 오히려 낮아지고 부끄러움을 당하고요. 또 악을 행하고도 생명을 부지할 거라고 생각했던 어리석은 왕은 처참한 죽음을 당합니다. 하나님은 정확하세요. 하나님은 정확한 분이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고 교만히 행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절대로 간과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내가 나를 높이려고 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낮추십니다. 또 죄악을 행하고도 잘 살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언젠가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후회하면서 서야 되는 날이 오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요, 늘 하나님 앞에서 정말 겸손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를 높여주시면 우리가 높이지 않으려고 해도 하나님 우리를 분명히 높여주세요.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악을 행하였을 때 그것을 빨리 회개하고 돌이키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고 그 악을 계속 품고 내가 이렇게 악한 모습으로 살아가는데도 어, 괜찮네, 아무 일 없네 이러면서 그냥 넘어가면 결국에는요, 언젠가는 징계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죄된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걸 회개하지 않고 그냥 아무 일도 없으니까 괜찮다라고 생각하면서 살면 오히려 그것이요, 우리에게는 더 악이 돼요. 더 안 좋은 일이 벌어져요. 왜냐하면 여러분, 내가 괜찮다고 하면서 회개하지 않고 살아가는 삶 속에서 어느 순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 보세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진노가 임하고 난 이후에는요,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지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내 삶을 돌이켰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는 그런 은혜들을 경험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내가 그게 아니라 어, 악을 행하는데도 괜찮으니까 어, 이렇게 살아도 되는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살면 결국에는 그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일을 행하실 때 그 진노를 당하는 나는요, 끝나는 거예요. 완전히 끝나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떤 죄된 모습이 있을 때 회개하고 돌아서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요, 우리의 삶을 세워가는 유일한 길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지켜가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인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하게 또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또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늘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기 위해서 힘쓰는 그런 귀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요, 예, 사울왕이 예, 사무엘과 이제 이 일이 있고 나서 하나님이 완전히 사, 사울왕을 버리셨어요. 버리셔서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왕을 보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 조금 이, 이, 이렇게 뭔가 어울리지 않는 그런 두 가지 상황을 지금 같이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한번 보시죠. 삼십사 절 삼십오 절입니다. 이에 사무엘은 라마로 가고 사울은 사울 기브아 자기의 집으로 올라가니라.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아멘. 본문을 보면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는데 그 이유를 뭐라고 설명하냐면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 사무엘이 마음에 사울왕이, 사울왕을 향해서 슬퍼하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마음이냐면 그래도 하나님께서 선택은 하셨지만 내가 기름을 부어서 세운 첫 번째 왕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첫 번째 왕이 하나님 앞에 타락을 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하나님께 버림을 받으니까 그 모습이 너무 안타까워서 마음이 아파서 슬펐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슬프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만나지 않는 게 아니라 가서 어떻게 해서든 만나서 계속 설득하고 돌아서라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사무엘이요, 죽는 날까지 사울왕을 다시 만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서 버리셨다는, 후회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사무엘의 마음에 인간적인 연민이 있었어요. 사무엘의 향, 사울 왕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와의 관계를 생각하면 내가 당장이라도 가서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를 돌이키고 싶고 어, 계속해서 만남을 갖고 싶고 하지만 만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사무엘이 사울왕을 안타깝게 여겨서 계속 만났다면 그럼 그 만남은요, 결국 뭘 어기는 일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사울왕을 죽는 날까지 만나지 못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제 사울왕을 버리셨기 때문에, 왕으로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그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제 완전히 떠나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울왕을 더 이상 만날 수가 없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 교회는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공동체입니다. 네. 아멘이신가요? 인간적인 생각이나 어떤 감정이나 어떤 관계를 중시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냥 인간적인 어떤 연민, 어떤 감정, 어떤 관계, 그게 너무 소중하다 보니까 그걸 앞세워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걸 더 앞세워서 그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행한다면 그 공동체는요, 교회가 아닌 거예요. 그냥 인간 공동체일 뿐인 거예요. 우리 교회가 교회될 수 있는 모습은요, 하나님 말씀대로 가야 된다. 우리가 어떤 감정을 앞세우고 관계를 앞세우고 어떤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을 앞세우면 그, 그 공동체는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네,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려고 힘쓰면 그 공동체는 교회로서의 모습을 계속해서 유지해 갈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사무엘이요, 마음은요, 심정은 너무 안타까워, 슬퍼요. 사울왕을 생각하면 정말 애통한 마음이 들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회개하고 회개, 회개시키고 싶고 돌이키고 싶고 하나님 앞으로 다시 인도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하나님이요, 그걸 막으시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 앞에서 버려졌다라는 걸 하나님이 너무나 분명하게 지금 말씀하게 돼요. 그래서 사울, 사무엘을 만나, 사울왕을 사무엘이 만나러 가지 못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해서 우리가 힘쓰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인간적인 어떤 연민 때문에 어떤 관계를 생각해서 그래서 그걸 이렇게 지키겠다고 하나님 말씀을 어기는 일이 일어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지 못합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바로 서지 못하는 것 자체가 이미 우리의 삶이요, 하나님 앞에서 무너지는 일이 되는 거예요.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실까요? 아, 저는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뜻으로 온전하게 세워져 가고 또 모든 정말 성도들이, 모든 교회 성도들과 또 사역자들이 또 기관들이 어떤 일들을 이루어갈 때 그 뜻이 그, 그 중심에 그냥 어떤 인간적인 생각이나 계획이나 관계, 어떤 감정들 이런 것들이 세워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세워지고 하나님의 뜻이 세워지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 이 사울왕의 모습과 아각의 모습, 그 모습과 사무엘 선지자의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았는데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기 위해서 힘쓰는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같이 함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자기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사무엘